안녕하세요. 여기는 우리골 아이들입니다. 오늘은 4월 9일입니다. 이제 완전한 봄이 되었습니다. 여름이 가까웠지요. 이제 봄이 되면은 우리가 이 앞에 보이는 수국입니다. 수국 관리 우리 요령 핵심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그래서 이 봄이 오면은 그냥 그대로 두면은 꽃 보기 힘듭니다. 잘하신 분도 계시지만은 그래서 꽃을 잘 보시려면은 수국 봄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. 봄이란 것은 3월에서 5월을 얘기를 합니다. 봄이 되면은 우리가 제일 첫 번째 해야 될 것이 영양 공급을 잘 해줘야 됩니다. 지난번에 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만은 이 봄이 되어서 이제 이 새 잎이 나올 때에 이때에 여기에 이 퇴비를 그렇게 주었던 거 제가 영상을 드렸는데, 이제 꽃봉오리가 이제 저는 다 나왔습니다. 다 나왔는데 이 꽃봉오리를 잘 키워서 정말 이 대박나게 어린아이 머리만하게 크게 키우려면은 우리가 영양 공급을 잘 해줘야 됩니다. 그 영양 공급은 그래야 영양 공급을 잘해야 튼튼하고 건강하게 커야 꽃봉오리를 크게 이렇게 만들고요. 꽃봉오리를 크게 만들어야 그 다음에 꽃이 잘 피게 되어져 있습니다. 그랬으면은 자, 이 영양 공급에는 두 가지로 나누면 됩니다. 첫째로는 바로 이 인공 영양분이 있죠. 인공 영양분인데 이거는 사람이 만든 영양제라고 생각하십니다. 그래서 예를 들면은 요거 수용성 1,000원에 10개. 예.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은 요건 복합비료. 저는 요거 꽃봉오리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이제 크기 시작할 때 이 농사용 복합비료를 여기 화분에다가 화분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은 큰 화분에는 한 반 숟가락, 그 다음에 또 이 작은 화분에는 한 20개에서 30개 정도 이렇게 주면은 아주 잘 자라게 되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영양 공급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미생물 퇴비도 있고요. 있는데 이 영양 공급을 할 때에 처음에는 그렇습니다. 요걸 수용성이라고 해요. 수용성. 요거는 물 줄 때에 PT병 2리터에 요거 한 병 희석해서 주고요. 그 다음에 좀 더 진하게 되면은 이제 꽃봉오리가 크기 시작할 때 되면 요거 네오박스라 그래, 바이오넥스라 그러죠. 요거 우리 제가 많이 사용하는데 가격이 싸서 요거 씁니다. 여기 보면 인산가리가 뿌리와 꽃을 잘 크게 하는, 질소는 적게 들었고 그걸 주게 되면은 꽃이 아무 어린 아이 머리만하게 이렇게 크게 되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화학 비료를 그 다음에 또 미생물 퇴비, 수용성 이런 영양제를 그렇게 주게 됩니다. 요거는 우리 요거는 이 PT병에 2리터짜리 요게 컵 한 컵에다가 요렇게 부어서 주게 되면은 희석해서 주게 되면은 얘들이 잘 그렇게 이렇게 영양을 공급해서 꽃봉오리를 잘 키웁니다. 이렇게 하셔서 우리가 첫째는 수용성입니다. 요거 물 줄 때마다 요거 아마 너무 많으면은 한 반 정도 주셔야 돼요. 저는 한 병을 다 넣어서 줍니다. 이렇게 물 줄 때 한 번씩, 한 일주일에 한 번씩 줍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한 이제 4월 지나고 이제 4월 지나고 5월쯤 되게 되면은 이 바이오넥스, 이 인산가가리 뿌리와 꽃을 크게 피우는 이 고급 영양제를 그렇게 요거 PT병에 노란 컵 두 개로 두 개 정도 희석해서 그렇게 주게 됩니다. 그러면은 바로 이제 질소는 잎과 줄기를 자라게 만들죠. 그러나 인산은 꽃을 잘 피웁니다. 그 다음에 가리는 뿌리를 튼튼하게 만듭니다. 그러면 꽃을 잘 피우게 되어져 있습니다. 이렇게 인공 영양제를 공급하시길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자연적인 영양제가 있는데 그것이 햇볕입니다. 햇볕을 잘 봐야 광합성이 잘 일어나서, 광합성이 잘 일어나게 되면은 포도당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단백질이나 탄수화물이나 이런 것들이 만들어져서 그 다음에 이런 영양을 잘 공급해 줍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화학 비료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자연적으로 이 광합성이 잘 일어나도록 햇빛을 잘 줘야 되는데 이 햇빛을 언제 주는 오전 햇빛을 보기 좋습니다. 저도 지금 보시면 알지만 지금은 햇빛이 가리워지고 있습니다. 오후 한 2시 정도 되면은 햇빛이 가리워지고 아침에 바로 이 해가 뜨면서부터 여기에 동향으로 해서 이 서쪽에는 지금 건물이 가리워져 있어서 오전 햇빛을 잘 보는 데 두면은 광합성이 아침에 잘 일어납니다. 그렇게 키우시고요. 오후에는 될 수 있으면 그늘이 지는 거 좋고 그늘이 안 지는 그런 외지에서는 그때는 실내 같은 경우 베란다에다 커튼을 치시고 실외 같으면은 차광망을 해서 오후에는 햇빛이 가려지게 하면은 광합성이 잘 일어나면 잘 꽃을 피우게 됩니다. 그 다음 물입니다. 물은 언제 좋으냐? 이제 이 4월이 지나면서부터 날이가 더워지면 20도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아침 7시에서 8시 사이 한 7시에 해가 뜨기 전에 물을 주는 것이 충분하고 수국은 오전에 한번 매일마다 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6월 정도 되면 그때는 오전과 저녁에 두 번까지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얘들이 잎이 마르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공기, 바람. 실외에서 키우는 거는 좋고요. 실내에서 베란다에서 키우신 분들은 바로 선풍기를 틀어가지고 이 통기 통풍이 잘 돼야 병충해가 많이 들지 않고 그 다음에 산소가 잘 공급되어서 이 잘 성장하고 꽃을 잘 피우게 되어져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병충해 관리입니다. 요즘 가보니까 병충해인데 이렇게 저는 이렇게 이 바로 킬이 나는 요런, 이 영양제를 씁니다. 요거는 살충제인데 살균제도 있어요. 여기 인터넷에다 검색하게 되면은 여기에 보면은 쇼핑몰에 들어가면은 요런 게 있는데 여기에 한 개는 비싸요. 쇼핑을 할 때는 항상 인터넷에서는 가격을 보고 저렴한 거 사셔야 됩니다. 요런 저는 세 묶음 해가지고 좀 싸게 샀는데 요런 걸로 쓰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꽃집에 가도 있긴 있습니다. 요즘에는 이 다이소나 그 다음에 이런 데 가게 되면은 제충국이라는 요런 또 이런 이렇게 살충제를 이렇게 팔더라고요. 요것도 뭐 이게 적혀 있기는 친환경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이 국화과 천연식물 추출물이라 이래가지고 요런 것도 팝니다. 요거 가격이 2,000원 해요. 그래서 요런 걸 사셔가지고 이제 지금쯤 살충제 한번 치셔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제 꽃이 피기 때문에 이 꽃 여기에 찐디물이나 그 다음에 또 흰 깍지벌레나 이런 것들이 생기기 전에 요런 이 소독약을 쳐주게 되면 자 이렇게 뿌려주면은 한 번 정도 살충 병이 오기 전에 해야 여기에 벌써 이 벌레들이 생기고 진딧물이 생기고 이 흰깍지 생기면 하면 그 영양분을 뽑아 먹기 때문에 얘들이 잘 안 자라요. 그래서 이런 벌레가 있기 전에 이런 진딧물 있기 전에 이것을 한두 번 정도 뿌리셔가지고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요렇게 하셔가지고 병충해를 잘 하셔야 됩니다. 지금쯤은 꼭 이렇게 요런 걸 사셔가지고 이렇게 요거는 친환경이라 해서 뭐 그래도 우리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안전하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요렇게 하시면은 우리가 이 봄 관리 잘 하게 되어져 있고, 그다음 복충에서 더 설명을 드리면은 이 화분갈이 지금쯤은 화분갈이 이렇게 하셔도 돼요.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 펄라이트, 그다음 동양난성 이런 것들이 한 60% 정도 넣고요. 그 다음에 화분갈이 흙을 한 40% 넣어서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배수가 잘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화분을 분갈이 하셔도 되는데 지금은 뿌리를 자르면은 꽃이 피는데 지장이 있습니다. 그냥 큰 화분에다가 흙만 조금 긁어내시고 그렇게 화분갈이 하셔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, 자, 저도 이렇게 보면은, 이렇게 이제 저는 화분에다가 외목대를 키웁니다. 여기는 두 개를 올렸고요. 올렸는데 보면은 여기 아랫부분에 보면은 요런 이 새 눈들이 있습니다. 새 눈. 요 새 눈 있죠. 요런 것들은 사실 지금 필요가 없습니다. 나중에 여기에 꽃이 다 지고 나면은 여기에 가지를 치기를 하면은 그 밑에다가 새눈이 또 납니다. 나기 때문에 지금은 영양분만 빼앗아 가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 보면 요런 이 새 눈들, 새 잎들 요런 걸 잘라 주셔야 요런 것들이 영양분을 위로 또 흙에서 올라오는 것도 있어요. 그러니까 올라오는데 요런 것들 다 잘라 주셔야 영양이 꽃으로 안전하게. 자, 여기 보면은 방금 저 약을 쳤는데 벌레가 죽었지 않습니까? 자, 여기도 죽고요. 예, 자, 보시죠. 여기 죽잖아요. 지금 벌써 이런 이 병해충들이 지금 침투를 하고 있습니다. 하기 때문에 지금쯤은 약을 한번 쳐주는 것이 잘 성장하게 됩니다. 자, 여기도 보면은 지금 여기는 한 12개씩 지금 화분에다가 키웠는데 다 지금 꽃송이가 이렇게 지금 커 나가고 있습니다. 이제 점점 이게 꽃봉오리가 커지겠지요. 커지면서 대품, 저는 이렇게 화분에다가 이렇게 외목대를 키워서 이렇게 외목대를 키웁니다. 외목대를 키워서 꽃을 한 10송이 이상을 이렇게 답니다. 달아서 예쁘게 꽃을 키웁니다. 대부분 보면은 밑에다가 그냥 많은 가지를 올리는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외목대를 올렸는데도 이 외목대를 심지어 이 외목대는 한 5년 정도 되었습니다. 5년 되었는데 이 가지만 해도 지금 6가지 아닙니까? 6가지인데 6가지 두 개 다 12송이입니다. 12송이인데 이 꽃송이가 다 피고 나면은 어린아이 머리만큼 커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키우면은 깻잎 수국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관리를 하셔서 예쁘게 잘 키우실 바라고, 요거는 별수국입니다. 별수국도 이렇게 벌써 꽃송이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 봄 관리를 잘 하셔서 여러분 꽃을 많이 보시길 바랍니다. 여기는 우리골 아이들이었습니다. 행복하십시오. 부자 되세요.